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표고점이라고 하죠. 고도값을 어, 지피에스에서 고도값을 어떻게 설정하고 어, 그 기준을 어디로 해야 되는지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국가정보 포털, 공, 공간정보 포털에 들어와서 표고라고 검색을 하면은 세 개, 세 개 정도의 데이터가 나와요. 수준점이 있고 통합 기준점, 그 다음 표고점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를 다 <clears throat> 일단은 다운을 받으시고요. 받아놓고 어, 제가 여기다 다운을 받아놨습니다. 그래서 Global mapper나 큐지아이에스에서 이거를 불러서 자기 동네, 어, 자기네 동네에 어디에 있는지, 있는지 우선 파악을 해야 됩니다. 바탕화면에 제가 예, 우선 가장 <clears throat> 정밀한 게 이제 어, 수준점이에요. 예, 수준점을 띄워서 위치를, 정확한 위치를 알기 위해서 이제 위성 영상하고 겹치면은 어딘지 대충 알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표시되는 값을 어, 고도값으로 해놓고, 예. 제가 살고 있는 과천에는 아, 여기, 그 다음에 대공원 여기 삼거리, 그 다음에 이쪽에 몇 군데가 있어요. 그래서 가까운 데를 어, 찾아가시면 됩니다. 찾아가 보면 보통 도로가에 이렇게 어, 있기 때문에 여기가 경마장이고요. 네, 이렇게 도로 한가운데 있는 데서 차 막아놓고 측정을 할 수가 없잖아요. 예, 이런 문제가 있는데 일단은 뭐 주변에 측정할 수 있는 데 찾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수, 수준점이 가장 정확한 값이에요. 오차가 가장 없고 그런 곳이고, 그 다음에 이제 통합 기준점이라고 또 있습니다. 통합 기준점은 수준점보다는 좀 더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망가지지 않게 콘크리트로, 콘크리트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요거는 이제 좀 이렇게 그 국립과학관 안에 이렇게 있는데 차를 옆에 세워놓고 이제 하기도 좋고요. 이런 데로 찾아가셔도 돼요.
여기에는 이름을 표시해 보면은, 아, 이름이 아니고 여기도 고도값이 있습니다. 예, 사십삼 점 팔일공구 이렇게 정확하게, 정확하게 표시가 됩니다. 이곳에다가, 어, 그 폴대를 세우고 양각대 세워갖고 정확하게 오랫동안 관측을 해서, 어, 높이값을 교정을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이제 표고점. 표고점은 굉장히 많아요. 이거는 주변에. 이거는 뭐냐면은 수지지형도상에, 수지지형도상에 표시되는 값입니다. 이거는 오차가 좀, 어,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여기 위성 영상을 보면은 보통 도로 같은 데 많이 있습니다. 도로가에 이렇게. 또 산에도 있고요. 예, 이렇게 사십 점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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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있잖아요. 이런 곳을 찾아갖고 해도 되는데 여기는 오차가 어느 정도 있다고 보셔, 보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clears throat> 오늘은, 어, 이런 표고점을 찾아가서 일단은, 어, 그 높이를 교정을 해 볼 겁니다. 자, 교정을 해서, 어, 주변 도로를 이렇게 따라가면서 제가 오늘 교정을 할 곳은 어디냐면은, 음, 예, 여기 다른 사람들 교통에 방해되지 않고 할 수 있는 곳, 예, 요쪽에 오십오 점 오칠 요 지점에 가서 교정을 해서 이렇게 요걸 한번 비교해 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오면서, 예, 오면서 도로가에 이제 도로가에 이렇게 표고점 있는 곳을 한번 지나가면서 비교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예, 안녕하세요. 어, 오늘 이 시간에는 지금 MYGPS 칠백 알티케이 F 모델인데, 어, 고도값, 표고값이죠. 요것을 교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저희 지피에스를 구입해 하셔가지고 어디 현장에 가서 이렇게 좌표 고-, 상태를 보면은 표고값이 보이는데, 이거는, 어, 표고값이 아니고, 어, 타원체고에 정확하게 얘기하면은요. 어, 타원체고라는 게 뭐냐면은 지구, <clears throat> 지구의 고도, 고도를 측정을 하기 위해서는, 해발 고도를 측정하기 위해서는, 어, 이제 물이 민물하고 썰물이 이제 왔다 갔다 민물 썰물이 있는데, 그것에, 어, 영이 되는 어디를 기준으로 하는가에 따라서 달라져요. 그렇기 때문에 그 나라마다 틀리고 또 지역마다 다릅니다. 그거는, 어, 국토지리정보원 같은 곳에서 이제 그 오랜 기간 동안 데이터를, 어, 모아서, 어, 정해 놓을 겁니다. 그거를 이제 그런데 그것을 여기다 바로 표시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땅 지구가, 어, 계란처럼 매끈하게 만들어져 있으면 좋은데 그렇지 않고, 바다 쪽 태평양 바다는 평평하고 낮고 히말라야나 이쪽 가면 또 굉장히 높아요. 예, 그렇게 울퉁불퉁해요, 사실은. 그래서, 어, 그것을 이제, 어, 일정한 모양의 타원체를 정해서, 어, 더블유지에스 팔십사 뭐 이런 타원체를 정합니다. 그래서 그 타원체의 높이에요. 실제 이것은 실제, 어, 그 해발고하고는 다르기 때문에, 어, 이렇게 지도상에, 지도상에 보면은 고도가 표시되는 그런 점이 있어요. 가능하면은, 어, 표고점, 수준점이라든 곳이 있고, 그 다음에 또 국토지리정보원에서 이렇게, 어, 콘크리트 딱 타설해 놓은 게 있습니다. 이런 도로상에 있는 기준점은 물론 뭐 오차가 어느 정도 인정이 되는 용도로 쓸 수는 있습니다. 어, 이제 이런 데는 뭐 도로를 더 씌우기라거나 깎아낼 수도 있기 때문에 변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이제 참고용으로, 어, 하는 것이고, 저는 이제 차에서 이거를 테스트를 하기 때문에 요 차 높이 여기에 맞췄습니다, 지금. 그런데 이제 보통은 폴대를 세우고 안테나를 장착을 하고 폴대를 세운 다음에 그 폴대 높이에 이제 맞춰집니다. 폴대에 여기 안테나 요 높이가 이제 원래, 어, 지피에스의 고도가 되는데, 어, 그런 거 관계없이 여기에, 어, 스-, 맞출 수가 있습니다. 지금 설정에 들어가면은 고도 설정이라고 있어요. 높이 기준. 예, 그래서 요거 하기 전에, 어, 여기는 오십팔 점 공오 근데 실제로는 오십오 점 오칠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계산기로 차이를 계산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십팔 점 공오 빼기 오십오 점 오칠, 이 점 사팔입니다. 그래서 설정에 가서 고도 설정 높이 기준을 안테나로 하고 이 점 사팔, 음, 이 점 사팔, 예. 이렇게 맞춰 놔요. 그 다음에 지도에 와보면은 예, 오십오 점 오칠, 오십오 점 오육육 이렇게 거의 맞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아까 이제 고도값은 제가 맞췄습니다. 그래서 예, 도로상에 이렇게 도로상에 표시되어 있는, 예, 보면 여기 보면은 오십 점 일구, 오십 점 이육 이런 식으로, 어, 약간의 차이가 있지만 제가 딱 그 점을 맞출 수가 없어요. 도로기 때문에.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다른 곳에 가면은 다 높이가 맞아갑니다. 이쪽, 어, 주차장 안에 들어가면은 또, 어, X 표시, 도면상에 X 표시된 곳이 한 군데가 있거든요. 제가 한번 여기 사십팔 점 오이 있죠? 여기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정확하게 지금 또, 어, 이곳이 주차장이라 이미 다른 차가 그, 그 자리를, 정확한 자리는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정확하진 않지만은, 예. 네, 지금 여기, 여기 요 근처인데 사십구 점 사, 사십구 점 오 뭐 비슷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고도값을 맞출 수가 있어요. 예, 도로로 나왔고요. 보통, 어, 도로의 교차점에, 어, 도로 교차점에는 이렇게, 어, 측량을 한 포인트가 하나씩 있습니다. 예, 사십육 점 오, 사십육 점 오 지나가면서 보시면은 제가 이걸 여-, 짧은 시간 동안에 여러 곳의 데이터를 비교를 하기 위해서 차에서, 어, 차에다가 <laughs> 맞춰, 교-, 고도값을 맞춰서 지금 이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실제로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차에서 쓰지 않고 폴대에 이제 장착을 해서 사용을 하겠죠. 예, 요, 지금 사십구 점 여기 얼마 하나 지나갔고요. 여기 삼거리 가면은 아마 또 하나, 예, 있을 겁니다.